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낸스 거래소 어떻게 사용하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엄청난 혜택을 드릴 수 있는 링크도 하나 가지고 왔는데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거래하는 방법과 이 모든 혜택을 다 받아가시기 위해 제가 영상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를 통해 회원가입을 해주세요. 수수료 20% 할인과 10% 페이백 혜택 제공받으실 수가 있고요. 영상 마지막 부분에 누구나 활용하기 쉬운 매매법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제가 설명해드리는 선물 거래 방법을 익혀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은 PC 기준이라서 모바일 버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있는 이 버튼 눌러서 다른 영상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영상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로 접속해서 회원가입 창이 나오면 모바일이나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세요. 저는 핸드폰 번호로 진행을 해볼 텐데요. 번호 입력을 해서 체크박스 체크해 주신 다음에 노란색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면 퍼즐 맞추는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문구에 해당하는 퍼즐을 모두 클릭하고 노란색 verify 버튼을 눌러주세요. 가입하신 핸드폰 번호나 이메일 주소를 넣어서 오는 인증코드를 입력을 해주시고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비밀번호는 최소 1개의 대문자와 1개의 숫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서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회원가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Referral ID 9자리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고 우측에 노란색 submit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흰색 글씨 linked로 바뀌게 되는데요. 수수료 10% 페이백 되었다는 안내 메시지와 함께 회원가입이 완료가 되셨고 넥스트를 눌러주시고 매매를 하기 위한 인증을 하셔야 하는데 해당 인증은 자금세탁 방지법에 의해 꼭 해주셔야 입출금이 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KYC 인증과 OTP 설정은 어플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은 앱스토어, 갤럭시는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낸스를 검색하셔서 다운로드 해주시고 어플에 접속해 주시면 유저 타입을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요. Experienced user 버튼을 눌러서 노란색 로그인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핸드폰이나 이메일을 입력해 주시고 넥스트 버튼, 비밀번호도 입력해서 넥스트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해당 화면에서는 스킵을 눌러주시고요. 이제 KYC 인증을 해보도록 할 텐데 국가 선택이 한국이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Continue 버튼을 눌러서 이름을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는 성을, 밑에는 이름을 한글로 작성을 해주시고요. Continue 버튼 눌러주시면 되는데 다시 한번 국적을 입력해 주셔야 하는데 대한민국이 자동으로 뜨는 거 선택을 해주시고 Continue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태어난 생년월일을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연월일 순서대로 입력을 해서 Residential Address에 본인이 살고 있는 주소를 한글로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동 완성으로 나오는 주소를 클릭해 주시고 우편번호는 포털 사이트에 주소 검색하셔서 나온 우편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티는 자신이 거주하고 있는 시를 한글로 입력해 주신 다음에 Continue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신분증 사진을 촬영해 주셔야 하는데 저는 ID 카드 누르고 신원 인증을 진행해 볼게요. Continue 누르고 한 번 더 눌러주신 다음에 사진을 찍어서 신분증 인증을 해야 하니까 Take a Picture with Phone 선택한 후에 Continue 버튼 눌러서 신분증 앞면부터 선명하게 찍어주시고 뒷면도 마찬가지로 촬영을 해주신 다음에 Continue 버튼을 클릭하고 셀카 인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동그라미 칸 안에 얼굴이 나오도록 해주시고 하단에 나오는 얼굴 모양을 따라 해주시면 되겠고요. Close 눌러서 KYC 인증은 마치시게 되었고 보안 인증 같은 경우에는 바이낸스 홈에서 좌측 상단 바이낸스 로고 바이낸스 유저 클릭해 주신 다음에 시큐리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Authenticator 앱 클릭한 다음에 아래 Enable 버튼 눌러주시면 핸드폰 번호나 이메일로 도착해 있는 인증 코드를 입력해서 다음으로 넘어가 주신 다음에 갤럭시는 플레이스토어, 아이폰은 앱스토어에서 OTP 검색을 하셔서 다운로드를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접속해 주시고 우측 하단 플러스 버튼 설정키 입력을 눌러서 계정에는 바이낸스, 설정키는 바이낸스에 다시 접속하셔서 나와 있는 이 코드를 복사해 주신 다음에 OTP로 돌아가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6자리 인증 코드가 생성이 되는데요. 이 인증 코드를 바이낸스에 들어오셔서 넥스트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입력을 해주시고 submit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모든 인증은 마무리가 되었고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거래를 하기 위해 바이낸스로 자금부터 송금해 주셔야 하는데 바이낸스는 해외 거래소라서 외환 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됩니다. 그래서 빗썸이나 업비트 같은 국내 코인 거래소에서 바이낸스의 지갑 주소로 코인을 보내보도록 할 텐데요. 많은 코인 중에 아무거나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전송 수수료가 저렴하고 속도가 빠른 트론이란 코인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바이낸스 홈에서 우측 상단에 Deposit이라고 되어 있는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Deposit Crypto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상단 검색창에 트론의 약자인 TRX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TRC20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Address 밑에 있는 주소를 우측에 네모박스 겹쳐 있는 부분을 눌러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업비트나 빗썸으로 돌아가 주시면 되는데 저는 업비트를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업비트로 들어오셨다면 우측 상단 검색창에 TRX나 트론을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스크롤 내려서 매수창에서 원하시는 수량이나 원하시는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해 주시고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 거래소 옆에 있는 입출금으로 넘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좌측에 저희가 매수를 한 트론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선택해 주시고 출금 신청 버튼 눌러서 출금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금 수량 같은 경우에는 원하시는 만큼 입력을 해주신 다음에 하단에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다시 한 번 더 확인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받는 사람 주소를 입력해 주셔야 하는데 한도 초과라고 나오는 분들은 원화 입금 이후에 24시간이 지나야 출금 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시고 바이낸스의 지갑 주소를 입력해 주신 다음에 동의합니다 체크해 주시고요. 출금 신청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서 편하신 플랫폼으로 인증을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카카오톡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 이런 메시지가 도착해 있다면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까지 확인을 해서 서명하기 눌러주신 다음에 완료해 주셨다면 업비트로 돌아가 주시면 되는데요. 업비트로 돌아오셔서 출금 상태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바이낸스로 확인해 주시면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럼 이제 바이낸스로 돌아와서 이 트론을 거래소의 기본 통화인 테더로 전환을 해주셔야 하는데 좌측 상단에 트레이드에 마우스를 가져다 대시고 스팟을 눌러주시게 되면 현물 거래할 수 있는 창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바이낸스는 현물 거래와 선물 거래 둘 다 진행하실 수가 있는데 현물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자산으로만 거래를 하는 것을 의미를 하겠고요. 국내 코인 거래소와 같은 방식입니다. 우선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트론을 팔아야 하니까 우측 상단 코인 검색창에 TRX를 검색을 해주신 다음에 TRX USDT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아래로 내려보시면 buy는 구매, 셀은 판매이고요. 좌측 상단에 limit과 마켓 중에 하나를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 limit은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코인을 판매하는 것이고 마켓은 지금 현재 가격에 바로 판매를 하는 것을 의미를 하는데 마켓 눌러서 바로 판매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있는 마름모 모양을 오른쪽으로 끝까지 스크롤해서 비중 설정해서 판매하실 수가 있고 완료해 주셨다면 테더로 바뀐 모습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저희가 가지고 있는 테더는 현물 계좌에 있기 때문에 선물 거래를 위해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하는데요. 우선 좌측 상단에 퓨처를 눌러주시고 USD 퓨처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 창으로 이동을 하시게 됩니다. 이 화면에서 우측 상단에 자그마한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게 되면 새로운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From Spot에서 to USD 퓨처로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코인은 USDT, 수량 같은 경우에만 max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을 해주시고 하단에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현물 계좌에 있는 돈을 옮겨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선물 계좌로 돈을 옮기셨으면 본격적으로 선물 거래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공매수, 공매도, 레버리지 등을 활용해서 극적인 수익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레버리지를 사용하게 되면 보유하고 있는 돈보다 더 많은 금액을 투자하실 수가 있는데요. 선물 거래를 위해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우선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을 누르신 다음에 원하는 코인을 선택을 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주셔도 되고요. 바로 밑에 있는 시간 프레임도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고 바로 우측에 이 그래프 모양을 눌러서 보조지표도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저희는 볼린저 밴드, MA, 볼륨, RSI 정도만 추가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추세선도 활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때는 차트 우측 상단에 TradingView를 선택해 주시면 좌측에 그림 도구들이 생기게 됩니다. 좌측에 있는 두 번째 있는 버튼을 눌러서 추세선을 그리시면 되는데 고점과 고점을 연결하거나 혹은 저점을 연결해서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지우고 싶으시다면 휴지통 모양 눌러서 삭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하는 방법도 알려드릴 텐데 우측 상단에 크로스 혹은 isolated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누르셔서 마진 모드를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강제 청산을 방지하기 위해 가지고 있는 투자금 외에 모든 증거금을 활용하는 거래 방식이고요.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며 기존의 투자금 외 자금은 지장이 없는 거래 방식입니다. 크로스는 위험한 거, isolated는 안전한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마진 모드 우측에는 레버리지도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10배에서 20배 사이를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이제 거래를 진행하기 위해서 여기서 limit과 마켓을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있는 마름모를 우측으로 당겨서 비중 설정해 주시고 상승할 것 같으면 롱, 하락할 것 같으면 숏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롱 포지션에 진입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그럼 하단에 저희가 진입한 포지션의 상태창이 나오게 됩니다. 엔트리 프라이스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 마켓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가, liq price는 청산 가격인데 이 청산 가격에 도달하게 되는 경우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0원으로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손절가부터 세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에 있는 TPSL 밑에 있는 연필 모양을 눌러주시게 되면 상단에는 익절 라인이고 하단에는 손절 라인인데 원하는 가격을 직접 입력을 해주신 다음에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세팅은 완료가 되게 되었고요. 그럼 이제 포지션도 종료해 보도록 할 텐데 좌측에 있는 마켓을 눌러서 시장가로 포지션을 종료해 주시거나 limit 바로 오른쪽에 있는 칸에다가 원하는 가격을 입력을 해서 종료해 주실 수도 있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다른 코인들도 똑같이 거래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제 영상 초반부에 언급드린 매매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좌측 상단에 카피 트레이딩에 들어가 보시면 수많은 트레이더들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이 트레이더들의 프로필을 살펴보면서 어떤 식으로 팔로우하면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아무 프로필이나 클릭을 하신 다음에 퍼포먼스 부분을 체크해 주시면 되는데, 이 퍼포먼스 부분에 수익률이나 수익 금액, 승률 등 여러가지 지표를 확인해 주실 수가 있고, 하단으로 내리셔서 포지션 히스토리에 들어가 보시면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 살펴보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를 해서 카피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우선 우측 상단에 있는 목 버튼, 모의 카피 기능을 먼저 활용해 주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고 있는데요. 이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저의 돈이 아니라 가상의 자산 $10,000로 카피를 진행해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수익률을 확인해 주시고 카피를 진행해 주시게 된다면 조금 더 안정적인 트레이딩을 진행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고 있고요. 그러면 이 매매 방법에 대해 알려드린 이유를 제가 자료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100만원으로 시작을 해서 365일, 1년 동안 하루 2%의 수익률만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되더라도 1년 뒤에 13억 7천만 원이라는 수익을 벌어들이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이 카피 트레이딩 같은 경우에는 자동으로 이 트레이더들의 포지션을 따라가니까 좋은 수익률을 내는 트레이더만 찾게 되더라도 하루에 2%가 아니라 5%, 10% 정도 되는 트레이더 찾아서 카피하게 된다면 이보다 더 큰 수익률을 벌어들일 수 있기 때문에 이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하지만 이 카피 트레이더 같은 경우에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 거래를 하는 트레이더를 만나게 된다면 그만큼 수수료도 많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고 페이백 혜택까지 제공받으시기 위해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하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